네, 보십시오. 네, 어류, 예, 양서류, 포유류, 고등생물, 예, 조류, 예. 천지 창조를 완료하기까지의 육 일이란 일출과 일몰의 횟수로 계산되는 육 일이 아니라 예, 창조 과정의 여섯 단계의 기간을 표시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에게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예, 우주의 발전은 랜덤하게 아무렇게나 되는 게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나에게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내 뜻을 이루며 내가 의도한 목적을 성취할 것이라고 이사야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뜻 가운데서 진행됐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 창조 원리, 피조세계의 창조 과정과 그 성장 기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공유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